1990년부터 지금까지 미국 애니메이션의 전설 심슨 가족, 웃음을 주던 이 노란 가족이 수많은 예언을 적중시키고 현재 예언 만화라고 불리고 있는데요. 이미 대중들에겐 신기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사기꾼들의 허황된 소리다, 그저 운이 좋아서 맞췄다라며 비판 아닌 비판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미 300개가 넘는 예언을 맞춘 심슨 가족은 단순 운을 넘어서 경이로운 수준의 예언 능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신 적은 없으시더라도 심슨의 캐릭터라면 누구나 알고 계실 거라 생각하는데요. 단순한 만화를 넘어 각종 정치, 환경, 사회풍자 등등 해학과 풍자를 표현하면서 아이들의 성장 교육뿐만 아니라 다 큰 성인들에게까지 큰 교훈으로 영향을 미치고 있는데요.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그동안 누구도 알려주지 않았던 환상의 에피소드에 관한 내용입니다. 파이코인을 채굴하던 분이라면 깜짝 놀랄만한 소식이고, 파이코인을 채굴하지 않으셨다면 이제는 시작해야 할 때라고 느끼실 겁니다. 그러니 파이코인에 대한 그 누구도 모르는 심슨 가족의 충격적인 예언을 본격적으로 알아보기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길 바라고요. 심슨 가족의 예언은 방송사에서도 기사로 다룰 정도로 총 300개가 넘는 예언들을 했는데요. 그런데 이 만화 심슨 가족의 에피소드 중에서는 전 세계에서 방영 금지된 에피소드가 딱 하나 존재합니다. 해당 에피소드가 방영이 금지되어 버린 것은 바로 이 에피소드에 출연한 어떤 남성 때문이었는데요. 오늘 소개할 내용은 심슨 가족 시리즈 중에 숨겨진 에피소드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 에피소드에 관한 이야기를 하기 전에 파이코인에 관한 예언은 그 전에도 있었죠. 현재 앞에 보이시는 이 포스터는 파이코인의 떡상을 예언하고 있는데요. 2012년 파이코인이 탄생하기 전에 출시된 에피소드 모두가 아는 유명한 장면이 발견됐습니다. 두 개의 포스터와 아틀라스 동상, 그리고 하늘을 뚫고 상승하고 있는 그래프와 선물이라는 문구까지 하나하나 전부 면밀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가지 포스터 중 한 가지는 pioneer에게는 굉장히 유명한 I love Pi와 다른 하나는 태극권을 연상케 하는 그림입니다. 태극권은 동양의 상징으로 자주 쓰이고 있으며 실제로 파이코인은 베트남과 중국을 선두로 아시아 전역에 큰 변화를 개척하고 있습니다. 그 옆에는 지구를 엎고 있는 아틀라스 동상이 있으며 정확히 이 동상은 록펠러 센터 건물에 있는 랜드마크격인 동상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결국 파이코인의 벤처 캐피탈은 세계적인 변화의 주역 록펠러 가문으로 드러났는데요. 록펠러 가문은 거대한 부를 가지고 세계 금융시장을 실제로 쥐락펴락할 정도로 막강한 세력인데요. 이 가문에서 실제로 파이코인을 지지한다는 입장을 내며 파이코인에 대한 음모론이 기정사실화가 되기도 했죠. 마지막으로 기프트는 선물이라는 뜻으로 심슨 가족이 우리에게 주는 선물이라고 해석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늘을 뚫고 상승하는 그래프까지 직관적으로 파이코인의 엄청난 잠재력을 내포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 있죠. 파이코인의 본격적인 거래소 상장이 이루어지기 시작하면 파이코인의 가격은 수백에서 수천 달러가 되지 않을까요? 영상이 이렇게 끝나면 다른 파이코인 영상과 다를 게 없어 보이죠. 이제부터 제가 유튜브 영상 어디에도 없는 파이코인에 관한 심슨의 추가적인 예언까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극소수만이 아는 심슨 가족의 에피소드 중에는 전 세계에서 방영이 금지돼버린 이른바 환상의 에피소드로 남은 작품이 존재합니다. 바로 세 번째 시즌 첫 에피소드인데요. 해당 에피소드의 제목은 Stark Raving Dead입니다. 해당 영상이 한국에서 방영 당시 MBC에서는 정신병동, 그리고 EBS에서는 쓸쓸한 리사의 생일이라는 제목으로 각각 방영되기도 했던 에피소드입니다. 그렇다면 이 에피소드는 대체 왜 방영이 금지된 것일까요? 간략하게 이 에피소드의 줄거리에 대해 말해보자면 호머 심슨은 어느 날 정신병원에 입원하게 되고 그곳에서 자신을 가수라 착각하고 있는 환자 레온 컴프스키라는 남성을 만나게 됩니다. 그와 같이 다니며 둘의 사이는 더욱더 돈독해지고 그는 틈이 날 때마다 주인공인 호머 심슨에게 파이는 3.14가 아닌 3년 뒤에는 3141로 정의될 것이라며 수차례 반복하며 말하는 장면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말에 호머 심슨은 세뇌되며 그 문장을 지속적으로 말하고 다니는데요. 추후 정신병원에서 퇴원한 레온 컴퍼스키를 자신의 집까지 데려오게 되는데, 하지만 이 에피소드는 바로 이 레온 컴퍼스키라는 남자 때문에 방영이 금지되었습니다. 이 레온 컴퍼스키 캐릭터는 자신이 가수라고 말하고 다니며 실제로 노래를 불렀는데요. 바로 이 노래를 부른 인물이 마이클 잭슨이라는 점 때문이었습니다. 실제로 그는 에피소드에서 자신이 마이클 잭슨이라고 말하고 다니며 노래를 부르고 춤을 추기도 합니다. 여기서 문제는 그가 에피소드에 등장하는 동안 실제로 마이클 잭슨과 너무 똑같은 목소리를 냈다는 겁니다. 그의 노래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Billie Jean is not my lover. She's just a girl who says that I am the one.
여러분 잘 들으셨나요? 여러분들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적어도 제가 듣기로는 실제로 마이클 잭슨이 부른 것 같은 느낌을 받았는데요. 똑같은 목소리와 창법을 흉내내며 호머 심슨에게는 파이는 3141라고 에피소드 내에 틈틈이 계속해서 언급했습니다. 하지만 당시 세계적인 팝의 황제 마이클 잭슨이 참여했다는 이유로 이 3141이라는 숫자는 세상에 묻히게 됩니다. 몇 년 후에 심슨의 총 제작을 맡고 있는 맷 그로닝마저도 레온 컴퍼스키는 사실 마이클 잭슨이 맞다고 하였는데요. 사실 마이클 잭슨은 이 사실을 상당히 숨기고 싶어 했고 심슨 가족의 제작진들과 성우들밖에 모르고 있었지만 본인이 직접 불렀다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마이클 잭슨의 팬과 심슨 가족의 팬 모두 충격을 주기도 했습니다. 마이클 잭슨이 사망한 이후에 그가 추악한 범죄를 저질렀다는 내용의 다큐멘터리가 출시되기도 했는데 피해자들의 증언이 많이 모순되는 점을 비롯해서 많은 비판마저 공존했지만 해당 다큐멘터리의 여파가 워낙 컸던지라 심슨 가족의 제작진들과 그리고 판권을 구입한 디즈니 측에서 OTT 서비스인 디즈니 플러스에서 방송을 금지시키고 더 나아가 이후 발행되는 모든 DVD 등 매체에서도 해당 에피소드를 배제하며 현재까지도 이 에피소드는 전세계 디즈니 플러스에서 완전히 그 흔적을 찾아볼 수 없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에피소드는 단순히 마이클 잭슨에게만 집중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바로 에피소드 내에서 틈틈이 언급되었던 파이는 3141이라고 말하는 장면에 집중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 중에서 바트 심슨이 발견한 레온 컴퍼스키의 책에서는 이러한 내용이 있었는데요. 만약 당신이 3년 동안 기다린다면 1파이당의 가격은 3141달러가 될 것이다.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또 하나 충격적인 예언은 2022년 HTX 거래소가 파이코인을 도둑 상장한 것 또한 예언되어 있었으며, 그리고 그것은 가짜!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다음 내용은 더욱더 충격적인데요. 바로 2025년에 파이코인이 거래소에 상장이 된다는 예언입니다. 실제로 OKX 거래소에 지난 2월 20일 현물 거래를 지원하기도 했죠. 이 책의 내용에 따르자면 상장된 이후 3년이 지난 2028년에 들어서 파이코인은 3141달러, 한화 약 450만원가량에 도달할 것이라는 내용이었는데요. 정말 충격적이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 뒤에는 놀라운 내용이 하나가 더 있었습니다. 파이코인 상장에 관한 정확한 날짜와 매년 최고점 하락 시점 등 매우 디테일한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이러한 예언들은 파이코인의 미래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증폭시키고 있는데요. 저는 지금 3년 뒤 상장될 그 거래소와 날짜를 여러분들에게 공유드릴 건데요. 공유드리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댓글에 구독이라고 한 번씩 작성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앞에 있는 번호 010-6448-4578번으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신 분들 한해서만 여러분들한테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댓글에 구독이라고 적어주셔야지만 저희 채널 구독하신 구독자분인 거 알고 제가 거래소와 상장된 날짜 정확히 알려드리니까요. 꼭 댓글에 구독이라고 작성해 주시고 앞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만약 진짜로 3년 뒤에 이 거래소에 상장이 되고 누구보다 빠르게 먼저 이 정보를 알고 있다면 7조 원을 벌어들였던 시바이누 부자처럼 우리도 부자가 될 수 있는 길을 알게 되는 거라 생각하는데요. 진짜 부자가 되고 싶으신 분들, 더 이상 돈 때문에 구질구질하게 살기 싫으신 분들 이 기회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번 기회로 진짜 우리 같은 서민들이 바라는 경제적 자유를 본격적으로 이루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영상을 찍게 됐고요. 현재 장이 어떤 식으로 흘러가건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는 코인판에 계속 남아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러분들에게 희망이 되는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알차고 꼼꼼하게 구성했으니까요. 다음 영상도 많은 시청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